낭만사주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금부터 2023년 계묘년 양띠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태세 토끼와 기존의 양은 어떤 관계일까요? 처녀 총각에 불타는 연애, 처녀작 낼 수 있어. 새해 세력인 토끼는 기존의 양한테 의리의 청년으로 들어옵니다. 그를 맞이하는 양은 어여쁜 처녀로 변신하는 것이고요. 처녀 총각 만났으니 연애도 하게 되고 처녀작도 나옵니다. 나이가 많거나 적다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처음으로 만들어낸 작품은 나이 먹은 사람에게도 젊은 사람에게도 모두 소중하니까 불장난만 아니면 됩니다. 먼저 을미년 양띠입니다. 올해 69살이 되는데 을미년 양띠가 계묘 토끼를 만났을 때 어떤 영향을 받겠는지, 먼저 천간 계수는 을목한테 부모가 됩니다. 수생목을 해주니까 을목이 수에너지를 먹고 커간다. 옆으로 몸체를 불리든지 위로 키를 키우든지 할 겁니다. 그 다음에 토끼는 총각으로 양은 처녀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첫째, 몸집 늘린 초목, 수생목 하니까 을목이 몸집을 늘리거나 키운다거나 한다는 뜻인데, 을목은 갑처럼 위로 커 올라간다고 하기보다는 옆으로 늘어나는 성질이 많으니까 몸집 늘린 초목. 여기 총각 처녀가 만났으니까 연애도 하고 처녀작도 나온다. 몸집 늘린 초목에서 첫 열매 나온다 하는 얘기가 되겠죠. 올해 어떤 첫 수확, 처음으로 나오는 열매가 있을 예정입니다. 두 번째, 계수는 밤이고 을은 새 을자니까 밤에 나는 새가 됩니다. 밤에 나는 새는 박쥐도 있지만 좀 품격 있게 올빼미나 수리부엉이처럼 밤에 나는 새. 그리고 밑에가 처녀 총각이니까 밤에 나는 새, 청춘으로 복귀한다. 밤에 나는 새는 보통 맹금류입니다. 아무나 밤에 날 수 없는데 밤에 나가서 사냥을 한다. 무섭게 일한다는 뜻이 되겠죠. 거기다 처녀 총각의 힘이 나오니까 힘차게 일한다, 무섭게 일한다, 그 모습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수생목, 부모하고 자식이 됩니다. 부모하고 자식이 되는데 밑에 지지 사정은 토끼하고 양이니까 같은 초식동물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거를 먹는다. 양 먹는 거 토끼가 다 먹을 수 있고 또 토끼가 먹는 거 양이 다 먹을 수 있는데 조금 고급스러워지겠죠. 양이 먹는 것보다 토끼 먹는 게 조금 더 부드러우니까 같은 것을 먹지만 훨씬 격이 높아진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처녀 총각 청춘으로 복귀하는 모습, 또 첫 열매, 첫 수확, 또 몸집 늘리는 초목, 아주 신선하게 젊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69이 아주 젊은 나이는 아니고 초로에 들어섰으니까 훨씬 노련한 모습도 들어있겠죠. 반면에 이 을미가 생월에 있다든지 생일에 있는 사람이 나이가 젊다고 하면은 또 거기에 맞춰서 훨씬 젊은 힘도 나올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있었느냐? 과거에 윤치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1895년 을미생 양띠였는데 한국 현대의학의 선구자라고 하니까 그 옛날에 일찌감치 공부를 해갖고 많은 일을 한 것 같아요. 보건사회부 의과과학보건심의행정관, 대한결핵협회 회장, 서울특별시 회장, 아주 많은 일을 했는데 그 사람이 1895년 을미생 양띠인데 1963년, 그러니까 그 해가 계묘년이었고 지금처럼 69살이 되는 해였어요. 그 해 많은 그 일을 하다가 경기도 인천시 그 북구 부평동에 윤치왕 산부인과 의원을 개업했대요. 그 산부인과 의원을 개업을 하면서 개인 의사로서 의술에 전념을 하였다고 그게 나와 있네요. 그동안에 공직사회에서 공무원으로서 일을 했는가 하면 그 계묘년부터는 처녀총각, 처녀작이 나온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어서 그랬는지 개인 의사로서 의술에 전념을 했다고 하였네요. 을미년 양띠, 그동안에도 놀지 않고 살아왔겠지만 올해는 더욱더 이제 새롭게 도전하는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정미년 양띠입니다. 나이가 57세가 되는데 정미년 양띠는 계묘를 만났을 때 어떻게 되는가? 계수는 총각으로, 정화는 처녀로 만나게 됩니다. 계수 총각, 정처녀. 총각 처녀가 만났으니까 당연히 연애하는 모습 나오겠네요. 또 계수는 어둠, 밤이고 또 정은 등불이니까 등불 쓸 일이 많아지는 밤, 밤일 많아지는 정처녀 그렇게 되겠죠. 일 많아진다는 뜻이고 책임 많아진다는 뜻이겠네요. 또 밑에도 총각 처녀, 정미년 양띠가 올해 57인데 완전히 이거는 아주 이팔 청춘이 되는 모습이겠네요. 위에도 총각 처녀, 아래도 총각 처녀, 57살 된 사람이 아주 이팔 청춘의 힘을 내 보이는 해라면 아주 많은 일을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떤 현상이 되겠는가? 어둠을 밝히는 등불, 밤새 켜져 있는 등불, 거기다가 처녀작을 만들어 첫 작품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밤새 불 켜놓고 일하면서 어떤 처녀 작품을 만든다.
정미년 양띠가 57세니까 처녀 총각이라고 하기보다는 처녀작을 만들겠다. 처녀작이 나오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 계수하고 정하고는 요거 수하고 화니까 서로 다른 개체죠. 요건 밤이고 요거는 불이고, 뭐 등불을 밤에 쓰니까 같이 어울릴 수는 있지만 요거는 수, 요거는 화, 그래서 전혀 다른 개체인데 서로 다르지만 같은 것을 먹을 수 있다. 토끼하고 양하고는 같은 초식동물이라서 양이 먹는 거 토끼가 다 먹을 수가 있고 토끼가 먹는 거 양이 다 먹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다르지만 같은 것을 먹을 수 있다. 우리 한 밥상에서 밥 먹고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또 총각 처녀 만났으니까 당연히 연애는 한다고 했는데 성공. 근데 이게 결혼은 아직 아니에요. 연애 시절을 지나고 나서 결혼을 하는 거니까 연애는 성공했지만 결혼은 미완이다. 아직 결혼은 안 된 거다 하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연애한다고 해서 상대방의 모든 게 나의 귀속이 된다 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그거 생각하셔갖고 일을 처리하셔야 될 텐데, 어떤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저기 구인회, LG 구인회 거예요. 그 양반이 1907년 정미년 출생인데 삼성의 이병철 씨하고 같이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1963년도에 이병철 씨가 구인회 씨한테 방송으로 사업을 넓혀보자. 그래서 그게 동양방송이었대요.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삼성의 기업 문화하고 구인회 씨의 기업 문화가 서로 상충되는 바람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을 하더래요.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서로 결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어떤 경우냐 하면은 여기 연애는 성공을 했지만 결혼은 아직 아니다. 한 이불 속에서 잠잘 수 있는 형편은 아니다. 이게 어둠을 밝히는 등불, 처녀작은 만들 수 있다. 서로 다르지만 같은 것은 먹을 수 있다. 지금 연애는 성공을 하는데 처녀작도 만들 수 있는데 그걸로 결혼이 완전하게 이루어진 거는 아니다. 결혼은 더 두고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거래를 할 때 완전히 결혼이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법의 보호를 받는 대신에 이게 이런 총각 처녀 입장에서는 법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는 없다. 처녀 총각이 연애는 할 수 있지만 사실혼으로 인정받지는 못한다. 이런 얘기가 될 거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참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기미년 양띠입니다. 올해 45살이 되니까 노련하게 일을 할 때죠.
기미년 양띠가 계묘년을 만났을 때 이 기미가 어떤 영향을 받겠는가. 계수는 처녀로 기한테 다가옵니다. 그러면은 기토는 총각이 돼야 되는 겁니다. 처녀 총각이 만나니까 또 연애는 하게 되겠는데 조금 불완전한 연애예요. 왜 그러냐? 총각이 구애를 하는 게 아니라 처녀가 구애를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완전하지 못하다. 언제 깨질지 모르는 상태다. 밑에는 이 묘토끼가 총각이고 미양이 처녀니까 바닥은 든든한데 외곽에서 불안전하다. 이런 모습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전체적으로 설명을 하자 보면 진흙탕에 빠진 몸 혼자 나갈 수 없다. 이게 개 처녀도 되지만 요 개 물이거든요. 물. 요거는 땅이고 도로고, 그러니까 도로에 물이 쏟아진다. 뭐 논밭에 물이 쏟아진다. 이거는 하수도물이 터지거나 상수도물이 터져서 도로를 메꿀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비가 와서 길에 물이 넘쳐난다 하는 얘기가 되겠고, 또 논밭에 물이 넘쳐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도로에 물이 넘쳐난다. 진흙탕에 길이 빠졌다. 또 몸 기짜기도 하니까 진흙탕에 빠진 몸 혼자라도 빠져나가야 되는데 언제 어디서든 혼자가 될 수 없는 게 요 기토 미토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요 기토는 논밭이기도 하지만 길, 도로, 또 논둑, 밭둑. 그래서 이쪽 밭 저쪽 밭하고 경계를 지어주는 것. 길은 이쪽 길 저쪽 길. 그래서 혼자가 아니라 이게 항시 두 개 이상 묶여져 있는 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흙탕에 빠진 몸 혼자 나갈 수 없다. 그 얘기가 되는데, 여기 총각하고 처녀가 만났으니까 둘이 연애를 할 수 있는데, 연애를 한다고 하면은 한 몸 되기는 쉽죠. 그래서 여기서도 두 개의 몸이 합쳐졌다. 요거 자체도 두 개 이상의 몸이 합쳐졌다. 근데 여기 그 길이 물에 빠졌으니까 혼자 같으면 쉽게 빠져나갈 수 있는데 여기 두 개, 세 개가 같이 합쳐졌으니까 혼자 빠져나갈 수가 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길이 물에 빠졌으니까 길에 차선도 안 보일 거고, 그럼 차선을 지키지 않으면 법에 걸릴 수 있죠. 도로 그래서 뭐 접촉사고도 날 수 있고 무서운 일입니다. 그래서 관재가 예상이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고, 또 여기 밤이니까 밤길도 돼요. 밤길은 항상 위험이 따라다니고 또 비 오는 길도 사고 날까봐 겁나고 그러는데, 또 혼자 몸이 아니다. 관재가 예상된다.
여러 몸이다. 이런 여러 몸이 같이 움직일 때는 이게 팀워크가 잘 지켜져야 된다. 팀워크를 지키지 않으면은 크게 사고 쳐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총각 처녀가 연애도 하고 처녀작도 낼 수 있고 그랬는데 이 천간에서 불완전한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한 연애가 안 되는 거예요. 숨은 연애는 되는데 드러난 연애는 못하는 거예요. 좋게 풀이를 해보자면 연애는 못해도 기다려줄 수는 완전히 고무신 거꾸로 신지는 않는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었느냐? 1963년도 그때 최규하 씨가 기미생 양띠인데 기미생이면은 1919년생이다. 1919년생인데 그 5.16 일어나고 박정희 대통령이 권한대행을 맡고 있었을 때예요. 근데 최규하 씨 그이가 혼자가 아니라 이필석, 홍승면 이런 몇 사람들이 그 종로 2가 뒷골목 제일전당포 2층, 3층에 사무실을 차렸대. 그게 무슨 사무실이었냐 하면 동양화학 주식회사로 위장된 사무실이었는데 5.16 이후에 박정희 권한대행이 정권을 잡기 위한 그 사전 작업, 그러니까 위장 사업을 종로 2가 뒷골목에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진흙탕에 빠진 몸, 관재, 법에 어긋나는 일이지만 숨어서 여럿이 일을 해나갔다. 혼자 갈 수 없다. 기미년 양띠는 진흙탕에 빠진 몸 혼자 나갈 수 없다. 관재 예상에도 팀워크는 지켜야 된다. 상쾌하지 못한 일이 있으니까 감안하셔갖고 무작정 덤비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이 관재에 내가 일 당하지 않도록 커버해가면서 오래 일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신미생 양띠가 되겠는데 33살이 있고 93살 되겠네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100세 시대니까 93살 된 노인네들도 많이 살아 계십니다. 근데 신미년 양띠는 계묘를 만났을 때 어떻게 되느냐? 계수는 신금한테 자식이 돼서 들어와요. 자식. 밤, 어둠, 물 되고, 요 신금은 부모가 되는데 이게 큰 돈이에요. 보석금이니까. 그래서 신부모는 걔 자식한테 큰 돈을 쓰게 된다. 그게 어떤 식이냐? 꼭 한강에 빠진 금반지처럼 어둠에 큰 돈을 쓰게 된다. 많은 돈을 쓴다. 이렇게 되겠죠. 신금이 보석금이기 때문에 경금 같으면 똑같은 부피라도 훨씬 싼데 신금은 부피가 작아도 비싼 거라서 자식한테 큰 돈 쓰는 부모가 된다. 요 얘기가 되겠고요. 또 어둠의 돈을 쓴다 하는 얘기도 되고 드러내놓지 못하는 돈을 쓴다 하는 얘기도 됩니다. 그런데 요 지지에서는 또 총각 처녀가 돼 있으니까 처녀작도 있다. 그래서 여기에 한강에 빠진 금반지하고 처녀작이 또 붙었다. 금반지 하면은 보통 결혼 반지 같은 거를 생각하는데 조금 더 설명을 들어볼까요? 그리고 또 큰 돈 들어가는 어떤 작품이다. 처녀작을 만든다 하는데 큰 돈이 들어간다. 또 자식 키우는데 부모는 항상 골병이거든요. 자식이 해달라고 하는 모든 거를 다 해줘야 돼. 93살 먹은 노인네가 자식한테 뭐를 준다. 해줘야 된다. 자식을 먹이고 입히고 키워야 한다는 거, 그거 참 골병 드는 일이에요. 33살 같으면 자식이 있다고 하도 이제 뭐 대여섯 살, 10살 미만이겠지만 93살 된 사람이 자식이 있다고 하면은 60, 70 됐을 수 있거든요. 그런 자식을 먹여줘야 된다. 그거 골병 드는 일이죠. 그래서 아랫것한테 골병은 든데 의리 지켜주는 처녀는 된다. 의리 있는 남자가 있으니까 의리 있는 처녀가 되는 거예요. 드러내놓고 자랑할 수 없는 돈. 속에서는 처녀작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고 보니까 <laughs> 이건 이제 다 옛날 사람들이 돼서 말을 한다고 해도 크게 뭐 흠 잡힐 일은 아니라서 얘기를 하겠는데요. 이게 이병철 씨의 그 큰아들 이맹희 씨가 있었는데 그이가 신미생 양띠였어요. 근데 그이가 1963년도에 사실혼 관계에 있었던 여배우한테서 아들을 낳았대요. 그러니까 처녀작을 낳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처녀가 애를 낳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아버지한테 그게 알려져 갖고 되게 혼났던가 봐요. 그래서 관계를 정리했다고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이미 아들을 낳았는데 말로만 관계 끊고 어쩌고 그럴 수는 없었겠죠. 관계를 정리하느라고 큰 돈이 들어갔다. 그 속에 작품도 있다. 자식도 있다. 근데 저기 여배우도 참 의리 지켜줬죠. 조용히 관계 정리를 했으니까. 다음에 계묘년 양띠입니다. 올해 21살과 81살이 있는데 21살 이제 청춘이 시작되는 그런 모습이겠고요. 81살은 완전 노인네는 아니에요. 젊어 보이는 분들이 많아요. 계묘년 양띠가. 근데 이 계묘년 양띠가 계묘를 만났을 때 어떻게 되겠느냐. 천간은 계수, 계수니까 똑같죠. 그러니까 동기간, 동기간. 요거 밤이면 요것도 밤, 요게 물이면 요것도 물. 그래서 동기간끼리 만난다. 같은 것들이 모인다 하는 얘기가 될 거고, 또 밤인데 또 밤이 들어왔으니까 이건 깜깜 절벽이 될 거고, 또 물인데 또 물이 되면 큰 물이 될 거고요. 요거를 이제 해석을 한다면 깜깜절벽이다. 실제로 깜깜절벽이 될 수도 있고, 요 겹겹이 쌓인 안개 속에 들어있는 처녀 총각이다. 뭐 누구한테 흉 잡힐 일은 없겠죠. 보이질 않으니까. 처녀 총각이 겹겹이 쌓인 안개 속에 들어있다. 남모르게 연애 잘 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게 총각이고 처녀니까 이게 젊은 힘이죠. 젊은 힘이 요 물하고 물하고 만났을 때 큰 물이 된다고 하니까 큰 물에 뛰어드는 젊은 힘이다. 그런데 큰 물에 뛰어들 때 참 앞뒤 잘 살펴야 됩니다. 왜냐하면 토끼도 양도 물에 그렇게 자신 있는 동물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큰 물에 뛰어들 때 참 조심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물에 쓸려간다고 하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암만 젊은 힘이라도 안 됩니다. 특히나 81살 같으면 힘 없고요. 21살 같으면 또 노련하지 못해서 큰 물에 뛰어든다고 해도 절대 조심해야 된다 하는 얘기고, 또 개수 개수 물하고 물하고 들러붙는다고 했죠. 들러붙는 동기간, 들러붙는 처녀자. 이게 첫 작품이라면은 말할 것도 없이 좋겠는데, 그야말로 21살 처녀 같으면은 젊은 애들의 철없는 불장난으로 인한 어떤 출산의 모습도 여기에 들어있으니까 조심해야 될 겁니다. 어떤 사람이 있었냐 하면은 21살짜리의 모습은 아니고 81살짜리의 모습인데, 그 샤넬백의 그 창시자 코코 샤넬이 계미생 양띠였어요. 계미생 양띠였는데 그 사람이 81살 되던 해가 1963년 계묘년이었는데 그 해에 오리지널 머스크 향수, 그 샤넬 향수를 출시를 했어요. 그 넘버 5 같은 거 그런 향수인데, 오리지널 머스크 향수가 1963년 출시된 이후 50년이 넘는 오랜 기간 동안 사랑받아온 키엘의 베스트셀러 향수다 하는 얘기가 나와 있네요. 향수가 촉촉하게 사람한테 들러붙고 또 처녀작을 만들었다 하는 그 얘기, 여기 또 깜깜절벽, 겹겹이 쌓인 안개, 그런 게 샤넬 향수 속에 다 들어있는 모습 같으네요. 불장난만 아니라면은 참 좋겠으니까 불장난만은 하시지 말고 여기 계미년 양띠 또는 계미월, 계미일, 계미시에 태어났다고 하면은 샤넬 향수 같은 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자세로 일을 하시게 되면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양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낭만사주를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